예쁜말 글짓기. 예쁘게 예쁘게 우리말 글짓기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즐거운 글, 뭉클한 글, 의미 있는 글, 어떤 글도 좋습니다. 제가 불러드리는 단어로 직접 글짓기를 해주시면 되거든요. 두 개의 단어를 불러드리면 두 단어를 한 문장에 넣어서 문장으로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오늘 단어 두 개는 이거예요. 베이스캠프, 짊어지다. 베이스캠프, 짊어지다. 요거 당연히 순서 바꿔서 쓰셔도 되고 짊어지다 뭐 변형해서 짊어지는, 짊어질까? 요렇게 바꿔 쓰셔도 돼요. 베이스캠프, 짊어지다 이 두 단어로 글짓기를 하셔서 한 문장 만들어서 문자나 카카오톡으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짧은 문자 50원, 긴 문자 100원에 유료 문자 샵 9070번이고요. 카카오톡은 플러스 친구, 경인방송 정말뉴스와 친구 맺기 하시고 카톡 보내주시면 됩니다. 오늘 추첨해서 맛있는 햄버거 세트 드릴 거고요. 베이스캠프와 짊어지다로 글짓기해서 보내주세요. 가나다라디오 함께하고 계시고요. 예쁜말 글짓기. 오늘은 베이스캠프와 짊어지다를 이용해서 글짓기를 하고 있습니다. 제시어로 베이스캠프가 나왔는데요. 베이스캠프, 주로 운동 경기에서 전지훈련의 근거지로 삼는 곳, 등산, 탐험 등의 근거지로 삼는 캠프를 이르는 말입니다. 거센 눈보라로 베이스캠프에 발이 묶였다 이런 식으로 쓰는데요. 베이스캠프는 영어죠. 2014년에 주훈련장 또는 근거지로 순화가 됐습니다. 베이스캠프 대신에 주훈련장 또는 근거지로 말하면 좋겠어요. 주훈련장에서 빠져나온 축구 선수들 이런 식으로 쓰는 거죠. 그리고 또 다른 제시어로 짊어지다가 나왔습니다. 짊어지다는 등이나 어깨에 얹어서 매다라는 뜻인데요. 짐을 잔뜩 짊어지고 다리를 건넜다. 고난의 역사를 짊어지다처럼 씁니다. 리을 미음 받침인데 이게 많지 않다 보니까 짊어지다를 소리 나는 대로 짊어지다 그냥 리을로 쓰고 짊어지다로 잘못 쓰시는 경우가 많다고 하는데요. 짊어지다라는 말은 뭉뚱그려 얹다라는 뜻인 짐다, 리을 미음에 짐다에서 나온 말이거든요. 그래서 원형을 밝혀서 짊어지다, 리을 미음 받침으로 이중 받침, 리을 미음 받침 짊어지다로 쓰는 게 맞습니다. 자, 글짓기들 재미나게 해주셨는데 한번 볼게요. 5673님, 나의 베이스캠프는 어디인가? 아직도 내려놓지 못한 짐이 한가득이니 이 짐을 놓고 쉽게 쉴 수 있다면 좋겠네.
짊어지다를 안 쓰셨는데 변형도 안 하셨는데 안타깝고요. 7485님, 짐을 짊어지고 베이스캠프까지 가려면 힘들겠지만 그래도 난 꼭 가고 말겠어 하셨고, 5674님, 베이스캠프까지 가서 아름다운 풍경 보려고 짊어진 짐이 많아졌다. 챙기다 보니 짊어진 짐이 많아졌다 라고 하셨고, 태채님, 무거운 식료품을 짊어지고 베이스캠프까지 가면 다이어트는 따놓은 당상이겠지요? 오타가 좀 있었지만 알아듣기에는 충분했고요. 홍성현님, 경인방송국이 저의 베이스캠프, 운전 중 힘들 때 항상 힘이 되어 인생의 무게를 짊어지는 이 순간 최고의 친구입니다. 라고 하셨는데 저희가 걱정했던 오답이 도착했어요. 짊어지다로 쓰셨는데 리을 미음 받침에 짐, 그러니까 짐 이렇게 <laughs> 짐 짊어지다가 맞는 맞춤법이고요. 9570님, 더 추워지기 전에 우리 집 꼬맹이들과 함께 짐을 가득 짊어지고 베이스캠프로 떠나자라고 하셨고요. 또 박세영님, 훈남 종영 PD 한라산 등정 베이스캠프에서 1박 하려다가 배낭 짊어지고 다시 하산, 주차장에서 라면 끓여 먹다 또 쫓겨나. 배낭을 틀리셨는데 요것은 뭐 그래도 괜찮습니다. 7836님, 불을 피워 따뜻하게 밤을 맞이하겠다는 일념으로 나무를 짊어지고 베이스캠프에 올랐는데 아, 라이터를 안 가져왔네. 이런 이라고 하셨고, 훈남정음님, 태어나면서부터 삶의 무게를 짊어지고 가는 인생의 베이스캠프는 어머니의 따뜻한 뱃속이 아니었을까 라고 하시면서 신청곡도 함께 해주셨고요. 6200님, 우리 집이 삶의 베이스캠프인데 가정의 행복을 짊어진 가장의 어깨는 무겁다. 1216님, 엘비스의 직업은 베이스캠프에서 짐을, 여기 짐을에서는 짊어지고의 그 리을 미음이 아니라 그냥 짐, 미음으로 하시면 되고, 짐을 짊어지고 꼭대기까지 운반해주고 운임을 받는 것이었다. 마치 시지프스가 바위를 밀고 꼭대기까지 올라가 바위가 떨어지면 다시 밀고 올라가는 것처럼, 그러면서도 행복할 수 있다. 일체 유심조니까. 오늘도 어려운 말씀으로 글짓기를 해주셨고, 1467님, 이번 주말에 배낭의 행복은 그득 채우고 만난 거 가득 채워서 짊어지고 베이스캠프장으로 출발하렵니다. 아, 아쉽네요. 짊어지고를 그냥 미음으로 쓰셨는데 짊어지고 할 땐 발음상 짊어잖아요. 그 리을 미음에 미음이 뒤로 붙는 거기 때문에 짊어지고라고 발음을 하는 거거든요. 짊어지고 리을 미음 받침인 거 기억해 주시고.
8238님, 한라산 등반하려고 예약하고 게스트하우스에 베이스캠프를 정하고 간식거리 준비해서 무거운 배낭을 짊어지다. 새해 첫날 겨울 한라산 보려고 만반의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 왠지 진짜 준비 중이신 것 같은데 벌써 새해 첫날을 준비하시는군요. 0708님, 나는 베이스캠프 가서 선배의 가방을 짊어지었다. 이거는 직장 내 괴롭힘으로 봅니다. 꼭 신고하시고 자기 가방은 자기가 매야죠. 4138님, 베이스캠프를 떠나 군장을 짊어지고 험난한 행군을 하시는 군인들의 헌신을 항상 기억합시다! 라고 하셨고, 오주맘님, 마음의 짐을 많이 짊어지고 있어요. 저의 베이스캠프는 어디일까요? 어디라도 가서 마음의 쉼을 얻을 곳이 필요합니다. 라고 하셨네요. 9707님, 도전! 아침에 모두 출근하고 나니 우리 가족의 영원한 베이스캠프 텅 비어 사람이 한 명도 없고 90.7 라디오 방송만 흘러나옵니다. 가족 모두가 행복을 위해서 다 같이 짐을 짊어집니다. 가족 모두 고마워요. 오늘도 열심히 즐겁게 일해요. 언제나 들을 때마다 힘이 넘치는 방송 해주셨고, 4492님, 베이스캠프에 같이 갈 짐 짊어질 사람을 구한다는 글을 보고 현장으로 갔더니 젊어질이 아니고 짊어질이었고 짐은 지금의 줄임말이 아니라 정말 짐이었다. 어쩌지? 도망갈까? 요게 이제 지금 젊어질 사람 구한다 라고 보고 갔는데 짐 짊어질이었다. 요런 정말 한 번쯤 생각을 더 해야 이해가 되는 그런 어려운 문장을 만들어 주셨어요. 천재십니다. 람보 아빠님, 만땅 하니까 3개 국어 생각이 납니다. 핸들 이빨 꺾어 텐트 짊어지고 베이스캠프로 출발! 이거 이제 제가 읽긴 했지만 이런 말 쓰시면 안 된다라고 전달하고요. 3260님, 베이스캠프로 향해서 생필품을 짊어지고 가족과 맛있는 라면을 먹어본다. 또 2195님, 내 인생 베이스캠프가 어딜까? 늘 고뇌를 거듭하며 인생의 무게를 짊어지고 오늘도 난 괜찮아, 할 수 있어 묵묵히 걸어가고 있습니다. 3675님, 인생의 최종 베이스캠프는 가정인 것 같아요. 마음의 무거운 짐 짊어지지 말고 모두 내려놓고 화목하게 지내세요 라고 해주셨고요. 톡방으로도 글짓기들 해서 보내주셨어요. 민들레님, 베이스캠프에서부터 무거운 짐을 짊어지고 가는 셰르파들이 정말 대단하다고 느낍니다. 잘 써주셨고, 노지연님, 베이스캠프를 떠난 지가 언젠데 수시로 아직도 의지하려는 엄마 때문에 짊어진 무게가 버겁습니다.
어쩔 수 없죠. 가족이라는 게 항상 이렇게 짐을 덜어주는 존재는 <laughs> 아닌 것 같아요. 오주맘님, 11월 서울로 출장 가는데요. 제 베이스캠프를 차릴 호텔은 어디로 할지, 짐은 얼마나 짊어지고 가야 할지, 1박 2일이 될지 2박 3일이 될지 걱정할 게 많습니다. 하시면서 요거는 왠지 실제 있는 일이신 것 같은데 잘 바꿔서 써주셨고, 또 구희정님, 일주일치 식재료를 사서 등에 짊어지고 나의 베이스캠프로 이동하는 길 다리 떨려서 고생했다. 요것도 왠지 진짜인 것 같고요. 정순찬님, 올여름 시즌 준비를 앞둔 프로농구와 배구 선수팀 선수들이 베이스캠프에서 출발해서 산 정상까지 짐을 짊어진 채 걷고 뛰는 체력 훈련하는 모습을 뉴스에서 보니까 제 자신이 부끄러워집니다. 우리는 운동선수가 아니니까요. 뭐 그렇게까지 할 수는 없어요. 당연히. 조유수님, 돈 벌어오는 큰아들은 애들 먹을 거 입을 거 짊어지고 저는 가져오는 돈으로 식사와 자잘한 집안일을 짊어지는 공평성으로 살아갑니다. 그러니 행복이에요. 저의 집이 진정 생활의 베이스캠프죠. 라고 하셨고, 박세영님, 쭈디는 아까부터 자꾸 배낭을 오타내시는데 배당이라고 쓰셨어요. 짊어지고 등산은 안 할 것 같아요. 베이스캠프는 곰이 자는 곳이라고 생각할 것 같아요. 서율 작가님도 산행은 절대 안 할 것 같아요. 종영 PD님 집에 생활 쓰레기 배낭을 자꾸 오타를 내셔서 눈에 걸리지만 그래도 읽어보겠습니다. 짊어지고 남산 팔각정 베이스캠프에 버리고 오면 과태료 15만 원. 저는 얘기한 적이 있는 것 같은데 또 의외로 날다람쥐예요. 등산을 엄청 잘합니다. 그래서 옛날에 상도 받고 그랬다는 얘기를 전해드리며 오늘의 당첨자 <laughs> 발표하겠습니다. 오늘 장원은 바로 이분입니다. 태채님 축하드려요. 문자로 보내주셨는데요. 무거운 식료품을 짊어지고 베이스캠프까지 가면 다이어트는 따놓은 당상이겠죠? 라고 하셨는데 식료품을 가져가서 올라가서 먹어버리면 요거는 따놓은 당상은 아닐 수도 있다 라는 얘기를 <laughs> 전하며 오늘 당첨되셨고요. 태채님 축하드립니다. 많은 분들 참여 감사드리고 오늘은 그래도 다들 거의 틀린 분 없이 잘 맞춰주셔서 더 재밌는 문장들이 많이 온 것 같아요. 감사드리고 내일도 저희 예쁜말 글짓기는 계속됩니다.